안녕하십니까, 비트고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도 계속해서 레저 메타 코인 봐볼 건데요. 오늘 날짜는 유월 십팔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오십팔 분이고요. 가격은 삼 점 팔사오, 전날 대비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이고, 거래 금액은 지금 십사억으로 지금 거래 금액이 현저히 지금 줄어든 거 확인하실 수 있, 어, 있으실 겁니다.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고래가 좀 빠진 모양이죠. 어, 일 차 이 매집이 지금 끝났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어, 저도 이 코인 조금 소량, 소액 지금 물려 있는데, 어, 이 고래들이 완전히 물량을 개미들한테 떠넘기고 지금 완전히 떠, 떠나버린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코인 지금 고점 천오백 원 정도에서 현재 가격까지 정말 많이 하락한 코인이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용기 드리고 싶고요. 저와 같이, 어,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에서, 어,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 조만간 좋은 일이 생기실 거라고, 어, 분명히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 지표 같은 거는, 어, 새롭게 좀 추가를 해봤고요. 바뀐 것도 많고 계속해서 실패가 나와가지고 지표를 좀 잘못 설정을 한 게 아닌가 생각도 들고요. 현재 가격 삼 점 팔사구 원 정도인데 일단은 거래 금액이 너무 줄어들었어요. 거래 금액이. 어, 하지만 이 말씀드렸다시피 바닥권, 초저점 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 위로도 안 움직이고 밑으로도 잘 안 움직이는, 어, 그러한 지금 횡보 지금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이, 이 코인이 저점을 갱신할 때마다 소량으로 이 매수하시는 방법도 정말 추천드리고요. 정확한 타점은 제 개인 연락처로 레저라고 문의, 어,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문자 하나만. 일단은 단기적으로 이 올라갈 때, 어, 여기까지는 올라가야 되는 게 맞고요. 그 다음으로 여기, 어, 좀 많이 내려갔던 지점이죠. 제가, 어, 코인, 이 코인을 매수, 어, 이 차로, 이 차로 매수했던 지점이었던 것 같네요. 어, 일단은 여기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 타점 한 요 정도, 요 정도까지도 어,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상방 관점 안내 어, 심플하게 좀 설명드렸고요. 자, 아래로는 어, 좀 차트를 잘못 봤던 것 같은데 좀 전체적인 차트를 봤었어야 되는 건데, 전체적인 차트를 보자면 이 일봉으로 봤을 때 최저점이 한 삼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어, 진짜 최악의 경우 한 그 쌍바닥 사만 원 정도까지도 어, 내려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부분이 되겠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요 지지선들 이탈이 나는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당분간은 이 차트를 어, 웬만하면 좀 잘 지켜보면서 섣불리 이 추매를 하는 거는 좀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저희 실시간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, 실시간으로 이제 정확한 어, 타점에 어, 제일 효율적인 타점에 진입하셔가지고 분할로 어, 추매를 하셔가지고 이거 탈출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, 또 여러가지 팁 같은 거는 소통방에서 또 따로 설명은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 소통방 참여하고 해서 물리, 물리, 물린 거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 어, 공일공 이오육이 이오팔구로 레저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네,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